엄마, 지금 뭐 하고 있어?
내일 모레 골프 갈 준비.
골프 갈 준비? 가방 싸고 있는 거야?
네네. 네네. 내일 모레 썬밸리 CC를 가게 됐습니다.
그러면 엄마 골프 가방 What's in my bag 좀 하자.
공짜 아닌데.
<laughs> 자, 이 가방은 무슨 가방이에요?
보조 가방.
골프 칠 때 필요한 것들 담는 보조 가방이에요?
네네.
그러면 이 가방 먼저 소개해주세요. 어디 거예요?
마스터바니에디션.
예쁘다.
예쁘죠?
네, 평상시에도 들고 다녀도 될 것 같아요.
아, 그쪽 그래요. 사실은.
아하.
자, 이거 보여드릴까요?
네.
자, 이런 장갑, 등장갑, 등, 왼손만 쓰기 때문에 오른손에 끼는 장갑, 등, 손등 장갑.
응? 뭐예요, 이거?
이거는 붙이는 거, 얼굴 가리는 거, 햇빛 가리개예요.
얼굴 가리는 거?
잠깐만요. 새로 구입한 이거하고 비교 대상이지만 편리한 것 같아서 콜라겐 마스크 샀어요.
이 코랑 입인가요?
네, 코, 입 숨 쉬는 거요.
콜라겐 마스크는 뭐 더 좋나요, 피부에?
아, 편리성이 있어가지고 이거보다는 그래서 샀습니다. 자, 여기 혹시 모르니까 정로환 비상약품, 간직거리, 혹시 코 비염, 인공눈물, 머리끈, 티걸이 이런 것들을 주로 갖고 다녀요.
오.
아, 그리고 혹시 비 올 때 쓰는 머리 방수, 비닐.
이거 <laughs> 씻을 때 쓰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네네, 근데 비상으로 필요해요. 비가 온다든가 할 때 머리에 비가 묻으면 찝찝하니까.
오.
아, 예, 이제 담아도 되겠죠?
네.
속까지 다 보여주면 안 되는데. <laughs>
<laughs> 케이스도 귀엽네요.
아, 케이스 이제 작은 딸한테 제가 달라고 쫄랐습니다. 아, 그리고 이게 손톱이 가끔 저기서 손톱깎이는 필수입니다.
그거 한번 보여주세요.
아, 손톱깎이 귀엽습니까?
오, 이게 손톱깎이에요?
네네, 손톱깎이입니다.
귀여워라.
그리고 이게 립글로스도 살짝. 그 다음에 이거 아침 이슬에 보일 때 볼 닦기예요.
아하. 어잉? 뭐예요, 그게?
그 골프공 닦는 거.
이건 무슨?
아, 이거 치마에다 고리 거는 거예요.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네.
네, 이거는요, 이렇게 거는 거예요. 치마가 있다면. 그래서 이건, 아, 예, 캐디한테만 맡길 수 없으니까 제가 닦습니다.
볼을 닦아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아, 셋째 딸이 사준 이거 선크림.
<laughs> 이거 선스틱인데요. 한번 열어주세요, 이거.
네네. 아, 이거 열어드릴까요? 길게 이렇게 돌리면 나와요. 이거 짱 열고 짜잔.
오!
아, 귀엽고 이뻐요.
<laughs> 귀엽고 예쁘죠?
네네.
치약?
네, 수시로 턱턱하면 닦아야 되니까요. 이거 혹시 볼마크 같은 거 필요하면은 이런 것들 이제 비상으로 제가 잊어버릴 수 있으니까 비상으로 갖고 다니는 겁니다. 이쁘죠?
예뻐요.
네. 이거 쿠션, 이거 기본입니다.
쿠션.
혹시 보니까 짜잔 짜잔, 이게 혹시 내기라도 하면 돈도 필요합니다.
어머. 현금 내기를 보통 하시나요? 이거 불법 아니에요?
<laughs> 아, 1,000원짜리 정도는 합니다.
<laughs>
그죠? 이게 KTP 정도 갖고 다녀야 되니까 비상으로 갖고 다닙니다.
아, 그죠.
볼백이라고 합니다.
볼백. 되게 귀엽다.
네. 아, 예. 큰딸한테 사기 쳤습니다.
<laughs> 사달라고 했어요?
<laughs> 네네. 마음에 들어서 사달라고 했습니다.
이 가방은 뭐예요?
아, 이 방은 이제 옷가방입니다. 짜잔.
해지스?
헤지스입니다. 자, 짜잔. 자, 여기 아래는요, 제 신발이 들어있습니다. 짜잔. 골프 신발은 약간 징 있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저처럼 골프를 잘 치는 사람들은 이거 징 있는 거 안 신어도 됩니다. 초보자들은 꼭 징이 달려있는 거 신어야 됩니다.
골프 잘 치시나 봐요.
아, 저는 싱글 골퍼입니다.
싱글 뭐요?
싱글 골퍼. 자, 싱글 골퍼란 72타 기본인데 10개 이하를 치면은 싱글 골퍼입니다.
싱글 골퍼. 유,
저는 80개를 안 치기 때문에 싱글 골퍼라고 합니다.
잘 치시네요.
아, 저는 네, 잘 칩니다.
내기에서 항상 이기겠어요.
네, 돈을 제가 다른 편입니다. <laughs> 자, 여기도 짜잔.
<laughs>
속가방은 혹시 모르니까 허리 혹시 다칠 수 있으니까 이런 비상 이런 것들.
이거 뭐예요?
아, 이거는 약간 파스 같은 그런 거예요. 박찬호 크림인데요. 비상으로 갖고 다닙니다.
네.
혹시 모르니까 이것도 여성용품 살짝. 그 다음에 스타킹 비상으로 하나 넣었습니다.
스타킹.
짜잔. 그 다음에 자, 내일 모레 입고 갈 옷도 선물 받은 거예요.
아, 세트예요, 이렇게?
아, 이거를 입고요. 이걸 조끼를 딱 입을 거예요. 예, 코디입니다.
예쁘다.
작은 딸한테 사달라고 한 양발 스타킹 바지입니다.
오, 너무 괜찮은데요, 이 코디?
자, 이건 제가 쓰는 애착용 벨트. 그리고 여자들이 사우나를 딱 하고 몸을 가려야 되니까 필수입니다.
아, 사우나하고 몸 가릴 때 쓰는 용도?
아, 화장도 하고 할 때 옷을 벗고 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자들은 샤워 가운이 필수입니다.
아, 샤워 가운이에요?
샤워 가운입니다. 그 다음에 잠깐 또 비상 여기에 짜잔. 여기에는 혹시 모를 파스라든가 이런 것들, 비닐팩 같은 거, 이런 거를 비상약을 꼭 챙겨갖고 다닙니다. 혹시 모르잖아요. 동반자들이 아플 수도 있으니까.
그럴 때 바로 나 있어! 이렇게 하고 주는 거예요?
아, 그럼요.
센스 있네요.
그럼 센스는 필요한. 그 다음에 이제 화장품 비상용으로 됐습니다. 제가 자주 애용하는 짜잔 영양크림, 스킨, 에센스, 선크림 필수, 립스틱, 작은 딸이 준 립스틱, 자, 파운데이션, 헤어 제품.
로션. <laughs> 되게 아기자기하네요.
아, 예, 예. 아, 머리빗도 기본으로 갖고 다닙니다.
골퍼로서 이것만은 꼭 갖고 간다. top3 있나요?
Top3 있지요. 볼. 중요한 건 공.
볼을 몇 개 정도 들고 다니세요?
저는 기본으로 5개에서 6개 정도는 항상 기본으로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18월 동안 저는 거의 공을 한 개로 치기 때문에 잃어버릴 경우는 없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큰언니 같은 경우는 30개를 가져가던데요, <laughs> 볼.
아, 큰언니는 27개 가져간 중에 한 9개는 잃어버렸습니다. <laughs>
<laughs> top2는 뭐예요?
Top2는 그래도 의상.
의상. 따라란.
아, 의상 폼생폼사라고 옷도 예쁘게 입어야 되지 않겠어요?
아들이랑 답변이 비슷하시네요. 아들도 항상 짜세가 중요하다고 하던데. <laughs>
폼생폼사 필요합니다.
top3.
간식도 필요해요.
골프하면서
아, 왜냐면 살짝 힘 쌀 때는 비상으로 초콜릿이나 과일 같은 걸 가지고 와서 조금 살짝 섭취할 수 있습니다. 물이나 이런 것들은 캐디 언니가 줍니다.
간식만 들고 가면 되군요.
아, 그렇죠.
끝.
제 가방이었습니다.